안녕하세요. 날마다 꽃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예진꽃농원에 왔습니다. 아, 날씨가 봄인가 싶더니 막 여름이 오는 것 같네요. 아이고, 더워. 우리 밖에서는 그냥 선선한 정도인데 이 농장에서는 와, 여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여기에 왔으니까 또 예쁜 꽃 한번 차례대로 또 좀 찍어 볼게요. 자, 오늘의 첫 영상 퐁퐁국화. 아이고 예뻐. 이렇게 생겼어요. 퐁퐁국화. 이 안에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오, 다섯 가지 색깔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화분은 이렇게 쌓여 있네요. 퐁퐁국화. 음, 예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한 화분에, 한 화분에 만 오천 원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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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종이에 쌓여 갖고 이게 잘 모르겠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꽃이 지고 나면 한번 꺾어 갖고 저기 꼭지를 따고 나서 한번 가지치기를 해주고 나면 가을에 다시 한번 핀다고 합니다. 앞에 노지에 있는 물건들을 제가 한번 또 찍어 볼게요. 노지에도 앞에 엄청 많이 나와 있거든요. 나와 있는데 차례대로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에 있는 과꽃, 과꽃, 어, 예쁘죠? 이거 얘는 늦게까지 꽃이 피고 하니까 예쁘죠? 심어 놓으면 아이고 후회 안 한다더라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사천 원. 여기 있는 장미 매발톱, 장미 매발톱도 예쁘죠? 요렇게 장미처럼 생긴 매발톱, 이제 막 꽃이 봉우리 상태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사천 원입니다. 이는 비덴스, 비덴스 또는 바이덴스 하기도 하죠. 자, 너무 예쁘죠? 얘는, 얘는 늦게까지, 어, 서리 내리기 전까지 이렇게 꽃이 핍니다. 남부에서는 월동도 된다고 하던데 저는 이거 월동은 안 시켜봤습니다. 자, 이거는 사천 원씩입니다. 여기는 또 얘는 숙근가자니아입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고 얘는 이렇게 꽃몽오리가 다닥다닥 붙어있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님들이 자꾸 저를 보고 어, 흔들지 말라고 그래서 몹시 조심스럽네요. 자, 얘는 사천 원입니다.
는 버베나입니다. 버베나. 버베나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라색 꽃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어, 여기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버베나. 버베나는 만 원입니다. 바늘꽃, 바늘꽃입니다. 바늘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겨울에 월동도 하고 예쁜 분홍색 꽃이 핍니다. 사천 원입니다. 버베나입니다. 버베나인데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미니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사천 원입니다. 색깔은 핑크색, 얘는 어, 진핑크, 얘는 여기는 또 빨강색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하늘매발톱, 하늘매발톱입니다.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자, 얘는 사천 원. 또 옆에 얘는, 얘는 채송화. 와, 채송화 예쁘다. 이렇게 이런 색깔, 또 빨간색 이렇게 있는데 색깔은 피워봐야 정확히 알겠네요. 얘는 사천 원. 어, 얘는 사천 원씩이라고 합니다. 얘는 할미꽃, 할미꽃이에요. 할미꽃. 오, 조금 이런 색깔도 있고, 또 여기에 이런 색깔도 있고, 음, 와, 이렇게요. 핑크도 있고 이렇네요. 이렇게 생겼고, 화분 크기는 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이렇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여기는 가자니아예요. 가자니아. 와, 예쁘다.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엄청 큰 거네요. 얘는. 얘는 이런 색깔, 이런 빨간색. 여기 보면 약간 이렇게 아이보리색. 여기는, 어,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얘는 노란색을 띠고 있고, 얘는 완전 아이보리고, 이렇게 어, 특이하게 생겼어요. 얘들은 사천 원입니다. 여기는 안젤로니아. 안젤로니아예요. 요렇게 야생화입니다. 안젤로니아. 음, 예쁘다. 요렇게, 요렇게 겨울에 월동도 하고, 얘는 월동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요렇게 얘는 사천 원, 사천 원인데 이렇게 연보라도 있고 찐보라, 핑크, 흰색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레인시아, 레인시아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레인시아. 아이고, 올, 올 여름에 피고 지고 계속 할 건데 이렇게 몽우리도 있고, 몽우리도 있고, 흰색도 있고, 오구, 아구, 아구, 아구.
어구. 자, 이렇게 핑크도 있고, 여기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핑크도 있고, 지금 핑크가 이 핑크색이 맞네요. 이 핑크색이 또 예쁘네요. 보니까 이렇게 조금 짙은 핑크도 있고 이렇습니다. 육천 원씩입니다. 자, 여기는 노벨리아. 노벨리아가 오늘 새로 들어왔네요. 새로 들어와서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파릇파릇. 얘는 여름만 잘 보내면, 여름만 잘 보내면 가을까지 꽃을 볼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원입니다. 장미, 장미예요. 장미, 와, 장미가 너무 싱그럽고 예쁘네요. 이렇게 핑크, 여기도 진핑크, 흰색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고, 이 꽃은 예쁘네요. 이렇게 싱싱하게 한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얘는 애니시다, 애니시다예요. 애니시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목대가 요 밑에 안에 쏙 들어가 있는데 외목대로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얘는 자스민, 자스민이에요. 키가, 키가 제법 크네요. 그래서 얘는 택배가 안 되고 오셔서 가져가셔야 됩니다. 여기 오셔서 가져가야 되는데 얘는 삼만 원입니다. 여기는 불두화입니다. 불두화. 키가 어, 화분 높이까지 합쳐서 일 미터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불두화 꽃이 이렇습니다. 요 뒤에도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택배가 여기는 어렵고 여기는 오셔서 직접 오셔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몇 개 없습니다. 선착순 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애니시다. 애니시다 외목대. 애니시다 외목대. 와, 이거는 괜찮네. 애니시다 외목대인데 뭐 사장님이 만 오천 원에 팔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목대 밑에 벌써 쭉 외목대 쭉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일락입니다. 라일락인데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는 라일락, 하얀색 꽃이 이렇게 피는 라일락입니다. 라일락인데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 아, 이쁘네요. 모양이 수형이 이쁘게 잡혔네. 자, 얘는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목마가렛, 목마가렛입니다. 오늘의 목마가렛은 이렇게 빨간색, 빨간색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만 원입니다.
여기는 작약 코너입니다. 작약 코너. 작약 코너인데 이렇습니다. 이제 막 올라오면서 이미, 이미 꽃봉오리를 이렇게 달고 올라오네요. 얘들은 이렇게 꽃봉오리를 달고 올라오는데 색깔은 요렇게 아직까지 요 밑에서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 요런 아이들도 있고, 이제 근데 올라오면서 이렇게 전부 꽃망울을 이렇게 달고 올라오네요. 근데 얘들은 택배도 어려울 것 같다. 너무 크다, 화분이. 화분만 해도 엄청나게 크네요. 얘들은 오셔서 가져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얘들은 칠만 원씩이라고 합니다. 핑크색도 있고, 어, 아까 보니까 빨간색도 있던데, 아, 여기는 또 조금 더 짙은 색, 요렇게 조금 더 짙은 색도 있고 이렇습니다. 근데 어우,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아, 여기에 있는 거, 이 아이들은 또 색깔이 다르네요. 색깔이, 와, 얘는 겹이다. 겹이다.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오, 요렇게, 요렇게 몽우리가 올라오는 꽃마다 몽우리가 다 달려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꽃님들이 오셔가지고 보시고 가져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있고, 아, 음, 여기는 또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엔젤 치크. 와, 얘는 정말 색깔이 이쁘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칠만 원씩입니다. 요게 작약입니다. 여기는 조팝입니다. 조팝. 손님들 조팝나무 아시죠? 조팝. 이렇게 여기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렇게 조팝이 열매가 조롱조롱 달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끝에 가면서 달리는 이 아이는 조팝나무. 얘는 삼만 원씩입니다. 여기는 금낭화. 금낭화입니다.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 금낭화. 색깔은 요런 핑크색, 핑크색입니다. 요렇게 핑크색이고 화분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검정색 화분에 들어있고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늘어진 모습이 상당히 예쁩니다. 얘들은 어, 겨울에 뿌리로 월동합니다. 예쁘죠? 얘들은 만 오천 원입니다. 얘는 후쿠시아, 후쿠시아예요. 아유, 꽃님들이 후쿠시아 꽃을 너무 좋아, 좋아들 하시던데 얘는 지금 꽃이 안 펴가지고 아직 덜 펴갖고 완전 오늘 들어온 거 되니까 완전 몽우리 상태입니다. 봉우리 상태인데 꽃이 안 펴가지고 얘는 어이구 아이고 얘는 잘 모르겠네. 색깔을 모르겠네. 이렇게 생겼고 하나라도 피운 게 없나? 아, 하나를 이렇게 보니까 안에 안에 보이시나요? 요런 색깔의 꽃이 필 것 같습니다. 하얀색에 안에는 하얀색 요런 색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얘는 만 오천 원입니다. 더블 임파첸스. 어, 더블 임파첸스 이렇습니다. 오늘의 가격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흰색도 있고 이렇게 핑크도 있고 이랬는데 오늘의 가격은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오, 여기는 스타 파라솔, 스타 파라솔 뭐 작은 미니 화분에 들어있는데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아, 얘 오천 원. 오천 원이면 오늘 가격은 진짜 괜찮은 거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같은 스타 파라솔인데 얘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얘는 가지도 있고 이렇습니다. 얘는 만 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종이꽃. 아, 종이꽃. 어이구, 예쁘다. 이렇게 바시락바시락 소리가 나는데 노란색입니다. 얘는 얘는 오, 종이꽃. 아, 종이꽃 예쁘네요. 얘는 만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수국, 수국. 일반적인 수국, 수국. 이렇게 색깔은 이런 색입니다. 이런 색인데 얘는 이만 오천 원? 얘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얘는 랜디 제라류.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랜디 생겼는데 이 아이들은 오천 원입니다. 센츄리 수국. 아, 센츄리 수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국, 수국. 일반적인 수국, 수국. 이렇게 색깔은 이런 색입니다. 이런 색인데 얘는 이만 오천 원? 얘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아이고, 다복하게 피었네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센츄리 수국. 덴드로비움 난입니다. 서양난 덴드로비움 이렇게 생겼어요. 덴드로비움 이렇게 꽃이 피면 예쁘겠는데, 수국, 수국. 일반적인 수국, 수국. 이렇게 색깔은 이런 색입니다. 이런 색인데 얘는 이만 오천 원? 얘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아직 꽃이 안 피었네요. 이만 원입니다. 이 수국 이름이 뭔가요?
예. <laughs> 수국, 수국. 일반적인 수국, 수국. 이렇게 색깔은 이런 색입니다. 이런 색인데 얘는 이만 오천 원? 얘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수국이 청수국인데 얘가 제가 이파리가 두껍고 잎사귀가 여기 여기 보면 잎사귀가 상당히 두꺼워요. 상당히 두껍고 제가 알기로는 펌퍼넬 수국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는 페라고늄입니다. 페라고늄 이렇게 빨간색, 핑크색, 살구색 이렇게 아, 색깔이 예쁘죠? 이렇게
몇 개월 사이에 뭐 일 년도 안 됐지 몇 개월 사이에
이렇게 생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만 원씩입니다. 여기는 유리호프스, 유리호프스예요. 유리호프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아, 이 아이는 겨울에 베란다에서 월동하더라고요. 오, 사계절 꽃이 피어요. 어, 너무 괜찮은 꽃이죠. 예, 만 원입니다. 아, 수국, 수국. 일반적인 수국, 수국. 이렇게 색깔은 이런 색입니다. 이런 색인데 얘는 이만 오천 원? 얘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손님들 구경 잘 하셨나요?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알림 설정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